차를 가진 사람을 위한 정책을 펼칠 것인가, 차를 가진 사람이 더 불편하도록 할 것인가는 차가 어쨌든 생활의 중심이기 때문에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주차장을 늘려주세요. 1번. 주차장을 정원으로 만듭시다. 2번. 사전투표를 해보겠습니다. 제일 늦게 누른 사람은 제가 째려보겠습니다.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효과음까지. 69대 41. 아무래도 차를 가지신 분들이 많이 계신가 보네요. 오늘 여기도 차 타고 오셨죠? 걸어오신 분. 한 분 계시네. 뛰어오신 분. 낮은 포복으로 오신 분. 우리 어머니 집 가면 냉장고가 4개가 있어요. 두 분 사시는데. 근데 놀라운 일이 있어요. 항상 꽉 차 있어요. 냉장고가 또 부족하대요. 주차장이 저는 그런다고 생각합니다. 주차장을 만들고 또 만드는데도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생각은 어떻습니까? 주차 요금을 확 올려버리자. 찬성하시는 분. 올리는 게 좋겠다. 1번 보겠습니다. 굉장히 이기적인 사람 중심 도시가 돼야 된다. 1번. 자동차 중심 도시가 돼야 된다. 2번. 재미 붙였어요.
시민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꼭 만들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좋겠어요.
개인 주차장 등록을 해야지만 차를 허가를 내주셨으면 도심에 있는 주차장을 조금 줄이고
시내 한번 가보면 주차할 곳이 없어요.
거점 주차 빌딩을 세울 것을
순천 시민이 공유해서 쓰면 돈을 들이지 않고도 쓸 수가 있는데
차 없이 다닐 거를 생각만 해도 너무 불편하거든요.
당장은 불편하지만은 장기적으로 정책을 만들어 가지고 순천이 이렇게 환경을 도시.
아까 69대 41이었는데 어떤 변화가 있는가를 한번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69대 41에서 49대 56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것은 누구나 저마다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직접 민주주의의 도시 순천을 만들고자 합니다. 제가 꿈꾸는 광장 토론은 이런 것입니다. 많은 시민들의 제안을 받아서 주제만 딱 써있고 여기저기에서 광장 토론이 이루어짐으로써 시민의 목소리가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우리 순천은 직접 민주주의의 메카가 확실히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고민을 해주시고 머리를 맞대주신 여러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2022년.